오늘도 어제 항소심, 그 이재명 대표 항소심 판결과 관련해서 그 정치 사회적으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판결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다르죠. 이쪽은 이거 뭐 옳은 판단이다, 정당한 판결이다. 다른 쪽에서는 이거 엉터리 판결이다, 정치 편향적 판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번 가급적 그런 진영 논리를 떠나서 관련된 대법원 판례, 그 법리에 근거해서 한번 보고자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저의 그런 어떤 그 생각, 판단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려서 여러분들이 한번 제대로, 제대로 판단을 하는데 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제가 하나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음, 이건데 이게 뭐냐면은 그 영화 범죄와의 전쟁, 최민수 씨하고 그 하정우 씨 출연한 아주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그 범죄와의 전쟁에서 한 장면이잖아요. 최민수 씨가 수갑을 찬 채 끌려 들어왔는데 최민수 씨가 경찰을 그냥 어? 어, 얼굴을 때리는 그 장면. 그리고 거기서 하는 대사가 있잖아요. 유명한 대사. 그 대사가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과도 또 관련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한 또 그 내용은 제가 요 후반부에 저, 저 얘기하기로 하고요. 오늘 본론에 일단 들어가서 얘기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자판서 준비를 했는데 그 화면으로 어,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소심 판결 관련해서 지금 저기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두 파트죠. 하나는 골프 치지 않았다. 김문기 씨와 골프 치지 않았다. 하나는 국토부 협박 있었다 라고 하는 부분. 요거 원심과 다르게 무죄, 그죠? 요것도 원심과 다르게 무죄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요거, 요거 관련인데 요것도 잠깐 언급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항소심이 무죄로 본 것 중에 하나는 그 사진, 사진이 조작됐다라고 하는 건데요. 음, 그 발언의 어떤 허위성 또는 어, 그, 그렇죠. 허위성이죠. 허위성, 허위성에 대한 판단과 관련해서는 포인트는 사진이 아닌데, 물론 이 조작이 됐다라고 판단한 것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논란이 있습니다. 근데 사진이 포인트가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사진을 주목해서 어, 재판부는 그렇게 본 것이고, 두 번째, 이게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한 그런 진술의 어떤 보조적인 증거로서 얘기한 것이다.
그러니까 독립, 독립적인 가치를 두지 않았다는 얘기죠. 근데 이, 이거 관련된 이재명 씨 발언은 국민의힘이 골프를 함께 쳤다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로 제시한 그 사진이 조작됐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일반적인 유권자는 그 사진이 조작됐다 안 됐다 그거의 진위 여부가 아니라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고 발언한 것으로 이렇게 이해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 유권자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법원은, 법원은 그, 그것이 말 그대로 이제 보조적인 증거로서 쓰여서 그렇게 해석될 수가 없다. 그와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 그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일반적인 유권자의 관점에서라면 그렇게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까? 글쎄요. 이 재판부의 판단, 그, 그 판시에 따르면 그 이런 공직선거법 위반, 그 허위사실 공표 이거에 대한 판단은 일반 유권자가 아니라 판사님과 같은 아주 고도의 법률 지식을 가진 그러한 사람을 기준으로 한 것으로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과연 맞느냐? 아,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두 번째인데 이제 바로 이제 그 국토부 협박과 관련된 발언인데요. 이 원심이 또 무죄로 본 것 중에 하나는 첫째는 이 발언이 보조적, 이것도 보조적, 즉 그 부지의 용도를 이렇게 사 단계나 이렇게 올린 거, 이, 이거는 이제 국토부의 어떤 그런 요구가 있었다. 음, 요구가 있었다는 거에 대한 보조적인 의미에서 쓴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진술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할 그 대법원 판례, 법리에 따르면 좀 너무 이렇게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이렇게 발언들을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판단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 협박이라고 하는 것은 좀 과장된, 음, 과장된 표, 그 의견 표명이다, 의견 표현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 이 의견은 이거는 사실 적시가 아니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어, 사실 적시가 아니다. 그런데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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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판, 판단이 이게 뭐냐 하면은 제가 조금 바로 이 판례인데요. 관련된 판례.
이게 바로 이제 사실 표명이냐 의견 표명이냐, 이거 이제 그 사실 적시냐 의견 표명이냐의 어떤 그런 그 구별에 관한 법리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 자, 어떤 표현이 허위 사실을 표명한 것인지 여부는 음, 여기 나오잖아요. 일반 선거인, 일반 선거인, 즉 유권자를 기준으로 한 것이죠. 그 표현을 접하는 통상의 방법을 전제로 하여 그 표현의 전체적인 취지, 객관적인 내용, 사용된 어휘의 통상적인 의미, 문구의 연결 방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음, 선거인에게 주는 전체적인 인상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국토부의 협박, 협박이라고 하는, 협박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단지 약간 과장된 표현으로 볼 것이냐, 의견 표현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이게 분명히 증명이 되는 사실 적시로 볼 것이냐, 이게 이제 쟁점이었는데, 우리가 통상 협박이 있었다 없었다, 이거는 그 사실관계, 그러니까 증명이 가능한, 우리가 일반적으로 협박이 있, 협박이 있었다 또는 협박이 없었다, 그 의미는 일반인들 다 이해가 가능하잖아요. 예. 그리고 협박이 있었다 없었다, 이것도 이제 증명이 가능하고, 그래서 원심과 항소심에서 증인들, 많은 증인들이 예, 법정에 출, 그 출석을 해서 협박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증언을 했잖아요. 어, 협박이 없었다. 그런데 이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은 이거를 약간 과장된 의, 의견 표명이다, 아, 이렇게 봤단 말이죠. 어. 그래서 이거는 좀, 그러면 여기, 또 여기서 또 보면 여러분, 음, 공표된 사실의 내용의 전체 취지를 살펴볼 때 중요한 부분이 객관적 사실과 합치되는 경우에는 세부에 있어서 진실과 약간 차이가 나거나 다소 과장된 표현이 있다 하더라도 이를 허위의 사실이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나왔는데, 중요한 부분의 객관적 사실과 합치되어야 되거든요. 전제로. 약간 과장된 표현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허위의 사실이 아니려면. 그럼 중요한 부분은 뭐예요? 협박이 있었냐 없었냐잖아요. 어. 이 협박이 있었냐 없었냐. 그런데 많은 증인들이 협박이 없었다고 증언을 했단 말이죠. 어. 그러면 이것이 과장된 의견 표명으로 볼 수 있느냐?
아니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음, 그래요. 어. 그래서 <laughs> 자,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바로 이 영화 장면에 있어서 최민식 씨가 어떻게 어, 그, 저, 대사를 했죠? 제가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제가 뭐 이런 연기에는 그 재능이 없지만, 너그 서장 사, 남청동 살지? 내가 임마, 어, 너그 서장이라 임마, 어? 어? 어저께도 같이 밥도 먹고, 어, 사우나도 같이 가고, 어? 다 했어 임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이걸 한번 볼까요? 만약에 사실은 이 최민식 씨가 이 서장하고 아무런 관계가 없다, 정말 뭐 어떤 교우 관계도 없다, 어, 알지도 못한다라고 하면, 그럴 경우를 전제로 해서 어, 최민식 씨가 서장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했을 때, 음, 자, 이게 허위 여부를 판단할 때 보세요. 자, 항소심 재판부의 그런 그 판례, 그 판단에 따르면, 자, 하나씩 하나씩 끊어서 판단하는 거죠. 너그 서장 남청동 살제. 자, 남청, 남청동 살면은 허위가 아니죠. 예. 그 다음에 내가 임마, 어, 너그 서장이 임마, 어. 자, 이거는 구체적인 어떤 사실을 적시하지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허위가 아니죠. 같이 밥도 먹고, 어, 사우나도 같이 가고, 어. 자, 이거는 이제 사실 적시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같이 밥도 먹고, 근데 달리 해석될 수가 있죠. 같은 한 테이블에서 먹은 것이 아니라 같이 그냥 한 식당에서 먹은, 어떻게 어쩌다 같이 한 식당에서 밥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될 여지도 있다. 그러면 이것도 허위가 아니다. 사우나도 같이 갔다. 사우나 같이 가는 거 서로 알, 알아서 같이 손잡고 들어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이 사우나 한탕에 있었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다. 그러면 이것도 허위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laughs> 발언을 들었을 때 일반인들이라면 어떻게 저기 저 해석을 할까요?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한 게 아니라 전체 이 세 발언을 묶어서 판단을 하잖아요. 그리고 일반인이라면 어떤 판단을 합니까? 어, 최민식 씨가 이런 서장하고 뭔가 친한 관계가 있었, 있나 보네. 친한 관계에 있어, 있다. 이것을 진술한 걸로 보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 그런데 항소심 재판부의 그 판례, 그 항소심 재판부 그 판결에 나온 그 법률을 보면 이거 허위가 아니다, 허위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일반인들의 그런 어떤 상식적 판단하고는 맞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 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너무 좀 비상식적인 제가 판단을 하는 것인가요? 그게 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 조금 어제 그 항소심 재판부 그 판결, 물론 뭐 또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서 어, 또 판단의 어떤 그런 기준 또는 뭐 거기에 따라서는 또 어저께 항소심 재판부 판결이 그래 뭐 맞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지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관련된 대법원 판례 법리에 비춰봤을 때는 아 이게 조금 약간 좀 납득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례 법리의 전체적인 취지는 일반적인 유권자를 기준으로 해서 그 발언의 전체적인 그런 취지, 인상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건데, 어저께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은 일반 유권자라기보다는 조금 법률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전체적인 어떤 그런 인상이 아니라 그 발언을 쪼개 하나씩 하나씩 쪼개서 판단하는, 과연 방송이라든가 이런 국정감사에서 하는 발언을 일반인들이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쪼개서 판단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조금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네, 듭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